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인모입니다. 자, 제가 오늘 보여드릴 차량 또한 이큐 구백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큐 구백 보내드리고 있지만 저희들 이큐 구백의 그 굉장히 좋은 상품성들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도 판매를 하는 딜러의 입장으로서 어, 이큐 구백을 팔면 정말 마음도 편하고 이제 고객님이 받았을 때의 흡족감들도 또 만족도도 굉장히 높은 그 차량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큐 구백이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한 얘기들을 필두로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어제는 또 나파 가죽이 기준이 있었던 차량이 있었지만 오늘은 정말 필수 요소들만 모아놓은 차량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큐 구백에서의 시트의 색상이 또 이번에는 브라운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그 내용들을 가지고 오시길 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오늘 차량을 집중해 주시고 가격적인 부분들, 보증이 아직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으로서 이천십팔 년 사월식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럼 외관부터 한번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이 차량 저희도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단독 매물, 그리고 걱정하실 게 없는 차량으로 또 한번 준비를 해드릴까 합니다. 가끔 전화 오시는 고객님들 보면 이제 저보다 이큐 구백을 더 잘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략하게 또 짚고 넘어가고요. 오늘은 이천십팔 년 등록의 사월 등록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등록의 차량으로서 보증이 이십삼 년 사월까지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키로수는 십만 킬로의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신차 가격은 구천사백만 원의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나파 가죽은 아니지만 안쪽에 컴포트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효율성 면에서는 더욱더 관심을 끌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앞쪽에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은 교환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교환이 있는 차량도 저희도 양심카의 손을 거쳐서 온 차량들은 검증이 됐다라는 얘기 드리겠고요. 이큐 구백을 저희도 정말 많이 팔아본 결과 깨끗한 차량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가 잘 된 차량들은 한 몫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번 차량도 저희들이 진짜 보증을 하는 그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큰 걱정 없이 운행하셔도 되겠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는 당연히 프리미엄 럭셔리 너무 잘 아시죠? 라이트 엘이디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도 안개등과 방향지시등을 나타내는 엘이디 라이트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레이더 센서망까지 들어가 있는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기본기는 아주 탄탄한 차량이 되겠고요. 십팔 년 등록의 차량, 어, 십칠 년부터 생산이 된 차량들도 이천십팔 년형으로 네, 판매가 되지만 그것보다도 이천십팔 년 사월에 등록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번 차량 좀 알맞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고요. 자, 외관부터 설명을 드리는데 이, 이 차량 오닉스 블랙 색상의 차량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오닉스 블랙 색상은 완전 검정색의 딥한 색상은 아니지만 아마도 바깥에서 보셨을 때 다크한 느낌들의 펄이 조금 섞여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쨍한 검정색이 아니라서 관리가 그닥 어렵지 않다라는 부분들이 있고요. 어, 아무래도 그 펄을 섞어 놓음으로 인해서 아, 반짝반짝 예쁜 부분들도 있겠지만 실제로도 관리의 측면들도 한 몫을 하는 그 차량이 되겠으니까 큰 걱정 없이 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외관 이쪽에는 앞쪽은 데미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도어 쪽도 그렇고 하나도 데미지가 없는 그 차량이라서 앞쪽에서의 걱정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뒤로 넘어오게 되면 단순 교환은 여기 트렁크가 있습니다. 트렁크. 트렁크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사실 큰 걱정하실 건 없고요. 뒤쪽으로 굉장히 길게 뻗어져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이 뒤에 트렁크 공간 정도는 사실 뒤에서도 박아도 교환될 수 있는 부분이라 큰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 정품으로 해놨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요. 삼천팔백 씨씨 그리고 H트랙의 사륜 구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의 운동성들을 더 첨예하게 활용을 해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뒤쪽에서는 이 엘이디 라이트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큰 면적들을 통해서 이큐 구백의 이 이미지들 그리고 정체성들도 나타내고 있는 게 이 디자인적인 요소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들어가죠. 당연히 뭐 전동 트렁크 뒤에 트렁크 교환이 있다고 전동 트렁크 안 되고 그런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교환의 흔적들은 당연히 새 걸로 해놓기 때문에 뭐 판금이나 그런 것들보다도 훨씬 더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차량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안쪽에도 이렇게 비닐이 남아있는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주안점을 삼으시면 되겠습니다. 버튼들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내려가시게 되면 트렁크 공간은 말씀드렸죠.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공간들, 하지만 항상 볼 때마다 아쉬운 이런 것들은 차이점들이 있다. 케이 나인을 <laughs> 보셔야 된다. 이런 것들 설명을 드리면서 안쪽에도 지금 전에 차주님이 쓰셨던 그것들이 그냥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요거 지금 네, 삼각대와 그리고 요거 그물망 그리고 이렇게 매뉴얼까지 챙겨놨으니까 요런 데 딱 넣어놓으면 확실히 뒤에 트렁크 공간도 정리가 잘 되고요. 그리고 넓은 공간을 쓰실 수 있는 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공간이 정말 넓기 때문에 이용하실 때의 그 부족한 트렁크의 공간은 아마 얘기가 거의 안 나오실 거라 편안하게 그냥 플래그십에 맞는 트렁크의 역량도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측면도 지금 보실 수 있겠지만 검정색, 오닉스 블랙의 색상이기 때문에 외관의 색상도 조금 예쁘고 실제로 색상은 약간 요런 빛이랑 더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요런 빛이 더 가까우니까 검정색에 좀 관리가 안 되는 옛날 차량과는 좀 차별화를 두셔야 되고요. 실제로 다가가실 때 그 느낌 자체도, 그리고 이 프리미엄 럭셔리가 신차가가 또 구천사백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달려져 있어야 되는 옵션들은 정말 잘 갖춰놓은 차량이다 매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오 미터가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around view라든지 반자율, 요즘에 또 반자율도 굉장히 또 유용하게 쓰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도 겹치지 않는 매물입니다. 딱 겹치는 매물이 하나도 없이 따로따로 이제 특징들이 있는 그 차량들을 가져오고 있으니까 오늘은 이 차량의 실내에서의 매력도 조금은 자랑을 할 수 있을 만한 그 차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라운 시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브라운 시트를 계속해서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태 좋은 차량이다 그러면 빨리 가져오려고도 하고 있고요. 이번 차량도 역시나 십팔 년식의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보셨다시피 이 ambient light 색상은 굉장히 좀 적게 나오지만 요거는 제가 실내에 타서 바꿔보는 모습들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얼마나 버라이어티하게 바뀌는지 살펴보시면 좋겠고, 이 차량은 나파 가죽은 들어가 있지 않지만 그래도 좀 내구성 있는 가죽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에 좀 걱정들은 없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파 가죽은 부드러움은 갖는 대신 이 조금 긁히면 어떨까 이런 걱정들은 항상 안고 사셔야 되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이번 차량은 그냥 내구성 하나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는 시트가 그대로 되어 있다. 그리고 브라운으로 되어 있는 헤드레스트, 뭐 시트 이런 거 다 되어 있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것도 브라운이었으면 어땠을까, 핸들도 그런 아쉬움들은 남는 대목이긴 합니다. 자, 그렇지만 이 차량 이큐 구백은 역시나 케이 나인과는 좀 다르게 이 스물두 가지 방향의 시트 조절이 되기 때문에 언제든 내 체형에 맞는, 한국인의 체형에 맞는 그 차량이 되시길 바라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기 보이시는 이천십팔 년 등록이다 라고 하는 마크가 나와 있는 만큼 이 차량에 대해서는 특히나 걱정하실 게 없다. 그리고 보증도 남아 있으니까 내가 전체적으로 싹 다 교환할 수 있는 여지들은 충분히 있으니까 제가 그런 거는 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이 차량 가격까지 마지막에 살펴보시고 마음이 동하신다면 연락 주셔가지고 제 꿀팁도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반자율 주행이나 이런 것들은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이제는 식상하죠? 자, 안쪽에 타서 이 차량의 내용들 그리고 이 차량만이 가지고 있는 느낌들을 안쪽에서 더욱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로 타봤습니다. 브라운의 시트의 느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너무나 좋고요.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볼 텐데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을 걸고 나서 이 브라운과의 조합이 되는 차량의 ambient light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레드가 좋겠죠. <laughs> 레드가 좋고 밝기도 이렇게 네, 사 단계로 하면 확실히 많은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계의 조절의 그 버라이어티가 굉장히 높은 이큐 구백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태나 이런 것들 너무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차량은 키로수나 이런 것들 설명을 드리기 전에 유리막 코팅 들어가 있다고 설명을 드려서 제가 십팔 년 사월에 걸맞는 유리막 보증서까지 다 챙겨놨습니다. 뭐 물론 <laughs> 그렇다고 해서 십팔 년씩만 해드리는 게 아니니까 무조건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들 마음이니까 받아주시기 바라겠고, 자, 앞쪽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쪽에는 디지털 클러스터 계기판이 가운데 드러나고 아래 양쪽으로는 아날로그 형식의 바늘 계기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뭐 적산거리 십만 칠천 킬로미터라는 게 영상에서 보이실 겁니다. 아직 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은 보증기간이 남아있지만 횟수로는 이십삼 년 사월까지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사실 이십삼 년 사월이라고 하는 거는 멀게 느끼시기도 하지만 또 가까운 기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서비스를 받아보시고 그리고 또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여지들도 이 차량에서 챙겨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가 내, 나와 정말 오랫동안 시간을 같이 할 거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시간을 내서 네, 꾸준하게 이 차량을 보시는 것도 제가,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이 차선 유지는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거 아시죠? 네, 후측방 경보 켜졌다라는 것들, 그리고 반자율 주행에 대한 부분들은 주행 보조, 요거 잘 쓰셔야 된다고 설명드렸어요. 사용자 설정에 있는 내용들을 잘 쓰셔야지 이 차량 이큐 구백을 백 퍼센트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꼭 이 차량도 사용자 설정 한 번씩 다 눌러보시기 바라고요. 자, 고개를 들게 되면 에이치유디 들어가죠.
오늘 해가 밝은데도 불구하고 이 반사되는 해에 의해서도 깨지지 않는 시인성들을 가지고 있고, 요 내용들은 지금 제가 잠깐 이 경로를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로를 탐색하게 되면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가 다 뜹니다. 지금 보시죠? 이렇게 총 키로수가 지금 삼십오 점 삼 킬로미터 정도는 주행을 해야 된다. 제가 경로 취소 누르게 되면 또 없어집니다. 이런 것들이 반응성들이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어디론가 갈 때의 이 에이치유디의 유용성들이 굉장히 좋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측후방 센서라든지 그리고 지금 도로교통에 대한 상황이라든지 파악들을 온전히 유리로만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이고요. 그래서 에이치유디는 있으면은 너무 좋고 또 없으면 아쉬운 그 옵션이 될 테니까 이큐구백에서는 다 기본 들어가 있습니다. 꼭 챙기시기 바라고, 아, 럭셔리에는 빠지네요. 프리미엄 럭셔리에서는 기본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십팔 년 사월식의 차량답게 상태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일단 핸들도 손이 가장 많이 잡히는, 그리고 내 신체와 가장 많이 잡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가죽들이 해져 있다면 사실은 실망감이 좀 크실 겁니다. 그리고 다른 시트나 이런 것들은 주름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핸들 같은 경우에는 막 벗겨지고 하는 부분, 지저분한 것들이 있으면 사실은 좀 깨거든요. 그래서 이번 차량 구천사백의 차량이긴 하지만 이 핸들 상태도 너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여기 기어 노브도 마찬가지죠. 기어 노브도 깨끗해야지만 더욱더 이제 만져지는 변속의 느낌들, 하긴 여기보다 핸들이 더 많이 만지실 거니까 핸들이 조금 더 중요하긴 합니다. 요거 확인하시고요. 자, 그리고 십팔 년식 들어가죠. 당연히 씨디 체인저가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씨디를 들으실 수 있는 요 내용들, 그리고 지금 씨디를 갖고 계신 분들이 간혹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하지만 이 영상 보시고요, 씨디도 들을 수 있는 이큐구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게 십칠 년 전부터는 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개선사항으로 다 넣어준 현대자동차 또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 어, 안쪽에는 당연히 아시다시피 크롬, 반크롬의 이렇게 형태로 들어가 있는 부분들, 시계와 아날로그 시계의 형태들 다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고급차의 느낌들 확실히 고급스럽게 보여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게 되면 빠질 수 없죠. 이 차량. 큰 차량이라서 저도 가끔씩 여기서 주차할 때 상당히 많이 의존을 하는 편입니다. 안전을 위해서 주변도 확인해야 되는, 사이드 미러도 확인을 동시에 하시면서 이번 차량 주차하시게 되면 정말 칼각의 주차를 하실 수도 있는, 그리고 이 아파트 같은 데 주차했을 때 이 옆 공간의 그 부족한 부분들 때문에 굉장히 또 실망하셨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번 차량만 있다면 요 간격 바로 맞출 수 있는, 여성분들도 쉽게 맞출 수 있는 그 around view가 들어가 있고, 전진을 놓게 되면 또 앞쪽에 있는 카메라가 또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전방 안전에 대한 그 효율들도 높아집니다. 좁은 골목을 갔을 때 어, 내가 좀 지나갈 수 있을까 했었을 때 이 카메라가 딱 켜진다면 또 마음만으로도 좀 흡족한, 그리고 천천히 지나가시되 안전한 차량을 지키실 수 있는 하나의 옵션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고요. 사실은 말씀드릴 게 너무 많아요. 이런 것들 하나하나씩 실생활에 적용시켜 본다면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적용되실 거니까 꼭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뭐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이거 잘 아시죠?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또 형태가 바뀌는 옆구리를 또 잡아줄 수 있는 그 기능까지 들어가서 자신 있는 주행도 이 프리미엄 세단이지만 조금은 더 이용해 보실 수가 있겠다. 그리고 아시죠? 이렇게. 요거는 키, 카드 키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일반 카드, 일반 키가 하나 더 있으니까 이렇게 두 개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자, 통풍 시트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안 들어가도 이 커튼, 요게 십팔 년식부터는 또 개선품으로 들어갑니다. 요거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보실 수 있는 차량. 그리고 이 차량은 또 브라운 시트와 또 까먹으셨죠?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너무 깨끗한 상태들, 그리고 브라운 시트라서 제가 요거는 옵션으로 제가 코일 매트까지 하나 서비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도 이 차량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이 차량 또 한 번의 옵션이 들어가 있는 컴포트 시트, 요게 진짜 많이 실용성이 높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 차량은 브라운 시트입니다. 그리고 컴포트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동의 커튼, 쿼터 글라스의 커튼도 들어가고요. 그래서 안쪽에서의 공간들도 부족하지 않게끔, 그리고 컴포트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활용을 하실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뒷문의 길이가 엄청 어마어마합니다. 보시죠. 가늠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긴 이 뒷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타고 내리기에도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앞좌석이 지금 좀 뒤로 와 있는데 요거를 또 열어 놓으시게 되면 또 공간 타고 내리실 때 정말 편한 그 차량이 되겠고요. 실제로도 안쪽으로 들어오는 소음들을 줄이기 위한 요거 시트의 노이즈 줄일 수 있는 방법들도 다 안쪽에 내장이 돼 있어서 바닥에서 올라오는 오 데시벨 정도의 소리들을 차음을 시킬 수 있는 기능까지 이큐 구백에서는 다 들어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자, 안쪽에 타서 이 차량의 크기들 가늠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자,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고요. 실제로도 굉장히 넓은 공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앞좌석을 밀어보시면 이용할 수 있는 공간들은 더욱더 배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컴포트 시트가 있음으로 인해서 옵션들이 정말 추가로 많이 다가오는 것들이 이 커튼, 그리고 통풍 시트, 그리고 시트를 움직일 수 있는 요 버튼까지입니다. 어, 이큐 구백 전에 에쿠스 같은 모델은요, 일단 기본 옵션들도 시트 정도는 움직일 수 있게끔 돼 있었는데 무조건 추가 옵션을 하셔야지만 이 뒷좌석이 움직인다라는 게 이큐 구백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뒷좌석이 많이 타지 않는다면 요것 또한 이 데드 옵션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죽은 옵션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요거는 굳이 선택하실 필요 없고요. 가족들이 많이 타는 차량이다 라고 하시면 그 용도에 맞게끔 요 정도 옵션이 또 들어가 있는 게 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용하시고요. 안쪽에 있는 시트도 십팔 년 사월식이라서 너무 깨끗하죠. 그리고 뒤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꼭 있어야 됩니다. 뒤쪽에서의 그 열 차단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뒤에서 들어오는 열을 차단해 주는 것만큼이나 이 차량 실내 공간에서의 쾌적함들은 더욱더 뭐 부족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B필러에서도 공조장치 나오고요. 가운데에서도 공조장치 나오고요. 이런 것들 이용하신다면 이큐구백은 그냥 요 정도만으로도 충분하다. 그리고 모니터는 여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이 볼트 시가잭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연결해서 안드로이드 태블릿 같은 것도 설치하시는 것도 많이 하시니까 아이들이 있으신 그 차량은 이렇게도 상대적으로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들 이번 차량 가져온 차량인데 이 프리미엄 럭셔리라고 하는 옵션들답게, 그리고 이 브라운 시트의 내장 소재들, 그리고 이렇게 언제든 좀 고급화가 돼 있는 이 느낌들, 쿼터 글라스까지 닫히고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조금 대접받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게 이 프리미엄 럭셔리 컴포트 시트부터 네, 좀 받아들이기가 좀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했던 차량이고요. 어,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가격들도 중요할 거고요. 일단 특히 보증기간이 남았기 때문에 이십삼 년 사월까지의 넉넉한 보증기간 안쪽에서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팁을 또 드릴 테니까, 전수를 해드릴 테니까 그걸로 근간해서 좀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어, 저희들이 차량이 판매가 돼도 그냥 판매하는 선은 끝이 아니라 좀 잘 이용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어, 몇 글자 적어본 게 있으니까 그거는 좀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뿐만 아닙니다. 이번 차량 뭐 보증기간도 보증기간이 있지만 어, 브라운 시트의 내장 소재들 때문에 질리지 않는 부분들, 그리고 이 차량 앞쪽에는 데미지가 없지만 뒤쪽에 단순 교환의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큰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교해 보실 수 있는 동일의 모델들 중에 정말 저렴하게 저희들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번 차량들도 가격에 대해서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 않나 저는 생각이 되고요. 자, 이번 차량 저희들 판매하는 가격 알려드려야겠습니다. 구천사백만 원에 했었던 옵션들입니다. 이번 차량을 판매하는 가격은요, 저희들 삼천팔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천팔백사십만 원에 이천십팔 년식 사월 등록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십만 킬로미터의 차량을 판매하도록 할 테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컴포트 시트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난 프레스티지까지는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번 차량, 그리고 돈 백만 원, 돈 이백만 원도 소중한 분들, 그런 분들 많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량이 적절하지 않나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겹치지 않는 매물들을 가지고 있는 양심카기도 하고요. 이큐구백은 지금 보시는 분들 열 몇 대가 가지고 있습니다. 오셔서 마음대로 고르실 수도 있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 올라가지 않더라도 저희도 연락 주시면 언제든 여기서 제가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